안녕하세요. 신림동 원룸박사 민피디입니다. 요즘에 어플상의 허위 매물, 어, 사기 부동산들의 과대 허위 매물에 의해서 어, 많은 피해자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는 어, 왕복 백팔 킬로미터를 두 번씩이나 허위 매물에 속아서 어, 결국은 방도 얻지 못하고 시베리아 어, 게시판 그리고 어, 십칠 다음에 숫자, 아, 진짜 말 그대로 육두문자를 써가면서 어, 분노하는 분을 봤습니다. 이러한 피해자를 좀 더 줄이고 이러한 어, 과대 광고 허위 매물에 대해서 실체를 알려드리기 위해 어, 민피디가 신림동 원룸, 신림역 원룸에 대해서 어, 출구별로 실제적인 특징과 가격에 대해서 어, 세세히 한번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신림역입니다. 신사리, 신림사거리를 신사리라고 보통 말합니다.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봉천역, 서울대 입구역, 사당으로 이어지는 길이고요. 왼쪽으로 가게 되면 전철역 기준으로 신대방역, 구로 디지털역으로 가게 됩니다. 물론 이 도로를 하면 남부순환로이기 때문에 사당역으로 해서 어, 예술의 전당을 거쳐서 강남으로 이어지는 길이고요. 이쪽은 시흥 아이씨를 거쳐서 김포공항 가는 길이고요. 이쪽으로 가게 되면 서울대학교 정문 그리고 관악산 가는 길이고요. 이쪽은 보라매 병원, 어, 신대방 삼거리 이렇게 가는 길입니다. 신림역은 보시다시피 네 방면 사거리, 전형적인 사거리죠. 네 개 이렇게 방면으로 되어 있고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이렇게 출구로 나눠집니다. 먼저 일 번하고 이 번 출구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여기서 여기까지 정도가 반이고 여기서도 여기까지 반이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신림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을 지나게 되면 봉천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봉천역까지가 구백팔십오 미터네요. 신림역에서. 그러니까 한 오백 미터 지점인 여기까지만 신림역에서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쪽은 봉천역 코스다. 신림역 일 번 출구는 어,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구옥이 많다. 그리고 경사가 심하다. 그래서 비교적 가격이 저렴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저렴한 가격은 오백에 삼십에서 사십 정도, 전세는 오천 정도 이렇게 보시면 대략 맞습니다. 일 번은 출구에 나오자마자 바로 경사가 시작됩니다. 약 경사가 십 도 이상 되는, 되고요. 이 경사만 해도 바로 이렇게 경사가 시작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보통 평지를 걷는 것보다 시간이 더 많이 소모되겠죠. 이게 경사가 있는 이유가 관악산 자락인 이 장군봉 체육공원이 있어서 여기까지 이어지다 보니까 아, 그렇게 경사가 심해지기 시작합니다. 이쪽으로 가게 되면 십오 도 이상으로 굉장히 경사가 심합니다. 지금 육백칠십팔 미터가 돼 있죠. 여기까지가 십 분 돼 있죠. 실제로 이 경사가 심해지기 때문에 한 십이, 삼 분 정도는 걸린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원룸은 이쪽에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구옥들도 역시, 구옥들도 많이 신축으로 이렇게 지금 변화하고 있는 상태지만 여전히 구옥이 많은 상태고요. 그리고 이 번 출구로 나오면, 어, 큰 교회인 왕성교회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쭉 이렇게 나오면 서원동 주민센터. 여기 이 길들은 굉장히 그 완만하고 평지입니다. 근데 이쪽으로 주택으로 이렇게 가면 바로바로 경사가 시작되는 그런 형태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서원동 성당 이 정도까지가 버스 한 정거장인데 여기까지가 도보가 가능한, 어, 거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가, 이, 여기까지 멀어질수록 빌라라든가 이런 것이 좀 많아지고 이 신림역 주변에는 원룸으로 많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 원룸으로 많이, 어, 재건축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 사 번 출구 볼까요? 삼, 사 번 출구는 아시는 대로 나오자마자 엄청난 상가죠. 맛집, 뭐 오래된 전통적인 음식점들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아시는 대로 신림동 하면 유명한 원조 순대가 유명하죠. 바로 이 단지가 신림동 순대타운입니다. 어, 일 인분에 만 오천 원, 아, 하여튼 일, 두 명이 가면 만 오천 원 정도 시키면 실컷 먹을 수 있는 뭐 그런 정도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서 이백삼십 미터 정도 거리에 약 삼 분 정도 거리에 봉림교가 있는데요. 이 봉림 가기 전에 최근에 이렇게 선인 오피스텔, 프라이마 오피스텔, 그리고 지금 한 네다섯 개가 지금 짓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삼모 스포렉스 빌딩이 있고요. 여기에 원룸들이 있는데 원룸 또는 투룸, 쓰리룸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원룸의 경우는 오백에 육십 이상 정도 돼야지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신축이기 때문에 오 평 정도 선이라고 이렇게 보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다리를 지나서 약 여기가 사 분 정도 걸립니다. 이 큰 길이 나오고 이렇게 큰 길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큰 길이고 나머지는 다 좁은 길입니다. 아주 좁은 길이에요. 이렇게 이, 이 큰 길이 이렇게 이어져서, 어, 관악 세무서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상태고요. 여기까지가 약 십삼 분 걸린다고 돼 있죠. 이 정도면 그래도 도보는 어느 정도 할 수 있는데, 어, 이쪽은 좀 그래도 도보라면 조금 약간 부담스러운 거리기도 합니다.
원룸은 이 정도가 신축이라든가 구옥이 같이 섞여져 있는데요. 가격은 오백에 삼십오에서 사십오 정도, 대략 그 정도 선입니다. 물론 개별 주택에 따라서는 좀씩 차이가 있긴 하지만 일, 이, 그 일, 이 번 출구보다는 삼, 사 번 출구가 약간 더 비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대부분 평길이지만 이쪽으로 가면 그 경사가 좀 시작되고요. 이쪽은 상당히 경사가 많습니다. 여기 녹색 표시는 습이라는 거 아시죠? 여기 관악샘터 쪽으로 하면 공기는 물론 좋습니다. 경사가 많아지는 거고요, 당연히. 그리고 전세는 오천에서 육천 정도 사이면 원룸을 얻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대출 없는 경우고요. 대출을 받게 되면 아시는 대로 오천짜리가 칠천도 되고 팔천도 됩니다. 이제 오 번, 육 번 출구 쪽을 가볼까요? 오 번, 육 번 출구 쪽은, 어, 서울에서 신림동이 원룸의 메카라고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또 메카 중에 메카가 바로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출구라고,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그냥 편하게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쪽을 신림동의, 어, 청담동, 원룸의 도곡동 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아, 느낌이 팍 온다고 <laughs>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만큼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출구 쪽이 원룸이 많습니다. 최근에 이쪽에 이랬던 원, 뭐, 모텔들, 이쪽에 있었던 모텔들이 상당수가 원룸을 이렇게 재건축을 하고 있고요. 며칠 전에도 여기에 오래된 유명 모텔이 지금 헐고 재건축으로 원룸 건물을 짓고 있어요. 지금 짓고 있는 데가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있고요. 이 부분만 해서도 굉장히 많습니다. 원룸으로 이렇게 바꾸는 과정이 있는 모텔들이요. 음, 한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이렇게 넘어가면서 모텔들이 예전처럼 장사가 잘 안 돼서 이렇게 원룸으로 바꾼다, 이렇게 보시면 맞고요. 여기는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출구 쪽은 가격으로는 오백에 사십오 정도? 이 정도 돼야지, 어, 제대로 된 원룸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의를 제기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나는 그보다 더 작은 방도 여기서 구할 수 있다. 맞습니다. 방이 좀 좁거나 지하층이거나 좀 약간 구옥이거나 경매 위험이 있는 집들은 많이 쌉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기 있다 하더라도요. 그런 집들을 얻으시면, 특히 경매 위험이 있던 집들을 얻으시면 많이 위험하겠죠. 어쨌든간 지상층으로, 어, 신축급으로 해서 본다면 오백에 사십오 정도가 가장 스탠다드한 방이다, 이렇게 저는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보통 여기가, 여기까지가 이렇게 신림역 육 번 출구는 나오자마자 바로 백 미터쯤 가면 보시다시피 구십삼 미터네 우리은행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까지가 패션 문화의 거리 출, 출입구인데, 아, 삼백삼십이 미터 약 사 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고요. 그리고 신림동 주민센터 한 복판에 있습니다. 이게 약 오 분 정도 됩니다. 실제로 원룸 가격은 신림역에서 이 분 거리에 있는 역이 있거나 아니면 여기 뭐 오 분 되는 역이 있거나 해도 가격 차이는 없습니다. 없고, 어떤 분은 차라리 이쪽에 그 상가들이 많이 있고 음식들이 많다 보니까 좀 더 주택가 조용한 데 찾는 분들은 이런 데를 더 찾고 있는 분도 많고, 또 이런 데를 더 선호하는 분도 많이 있고, 특히 이 신림천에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 좋아하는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의 라인들을 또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굳이 여기, 여기서 일 분 거리라든가 또는 뭐 삼 분 거리라든가 하더라도 이 여기 있는 오 분 거리, 칠 분 거리에 있는 원룸들과는 가격은 큰 차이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여기 정도까지가 육백사 미터니까 약 도보로 십 분 걸린다고 되어 있는데요. 길들이 굉장히 경사가 없고 그래서 편안하고 걷기가 좋습니다. 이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이 출구 두 개 다 경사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살기도 좋고요. 그리고 원룸을 그 원룸 생활하면서 편리한 할인마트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쪽에 화장품 할인마트들 굉장히 이쪽으로 굉장히 많이 있고요. 중간중간마다 할인마트들이 굉장히 많이 그 형성이 돼 있다. 그래서 원룸으로 살기는 굉장히 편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지금 항상 기준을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주민센터, 한복판에 있는 주민센터. 여기가 약 오 분 정도 걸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당연히 이쪽에 있는 원룸들은 한 삼 분이나 사 분 걸린다. 그래도 가격은 이쪽에 있는 가격대라든가 이쪽에 큰 차이는 없다. 오백에 사십오. 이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옆에 있는 칠 번, 팔 번 출구 쪽도 볼까요? 역시 이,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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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업적으로 모텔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역시 이 모텔들도 이쪽 오 번 출구보다는 적습니다만은 역시 그 재건축으로 많이 이렇게 신축으로 많이 원룸촌으로 많이 이렇게 재건축을 하고 있고요. 팔 번 출구는 여기 삼백 미터 정도 하면 서울 대형 관악 우체국 있고요. 여기서부터 신축들이 이렇게 또 커다란 신축들이 원룸 신축들이 있고요. 그리고 성, 성, 신림 성모성당 이 주위가 원룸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역시 가격은 오백에 사십오 이상, 이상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오백에 사십오 이상, 지하층이나 이런 거, 어, 아주 좁은 이런 거, 어, 경매 위험 있는 거 빼고 그렇다는 뜻이에요. 스탠다드한 정상적인 원룸의 경우 오백에 사십오 이상, 이렇게 보시면 적정한 가격의 에, 신림동 시세다.
어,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일, 이 번 출구는 어, 경사가 있고 구옥이 많아서 오백에 삼십에서 사십 수준 정도이고요. 삼 번, 사 번 출구는 봉림교를 지나서 칠, 팔 분 소요되는 거리에 있고 비좁은 골목으로 해서 오백에 사십 전후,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오 번, 육 번과 칠 번, 팔 번 출구는 완전 평지로 신림역에서 가깝고, 어, 원룸 생활에 적합한 할인점 등 인프라가 풍부해서 오백에 사십오 정도면 지상층의 오 평 내외 신축급 원룸을 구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일 이 원룸 시세보다 저렴한 원룸을 찾으신다면 소지구 경마를 찾으시면 됩니다. 소, 작을 소, 방이 작고 좁거나, 지, 지하층이거나, 구, 낡은 구옥, 경, 경매 위험이 높은 원룸이거나 경사가 십오 도 이상인 원룸을 말하고요. 마, 마을버스를 타야 하는 먼 거리의 원룸을 말합니다. 민피디가 설명하는 출구별, 어, 대략적인 원룸의 시세는 당연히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아, 건물의 관리 상태라든가, 아, 방의 크기라든가 이런 것에 따라서 출구에 상관없이 에, 더 높을 수도 있고 또 더 낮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다만 어플상에서 말하는, 어, 신림역 삼 분 거리 신축급 일곱 평 풀옵션이 백에 삼십구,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 삼십구, 이런 방은 현실에서는 결코 있지 않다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원룸을 얻는데, 어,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어, 발품입니다. 손품이 아니라, 어플만 만지는 손품이 아니라, 아, 실제로 와서 보는 발품만이 좋은 원룸을 얻는 지름길이고요. 나아가서 좋은 원룸을 만나기 전에 좋은 공인중개사를 먼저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